동우 땅볼 유도해봐 동우.
니꺼마 니꺼마. 네, 안녕하세요. 화성코리요 코치 이희성이라고 합니다. 네, 화성코리요는 올해 이 년 차로 네, 프로를 벌써 다섯 명을 갖고 또 프로를 배출하려고 노력하는 팀입니다.
화성코리요에서 일루수를 하고 있는 스물두 살 양재문이라고 합니다. 지금 독립리그 중에서는 저는 강한 팀이라고 생각을 하고요. 모두가 일단 우승을 하기 위해서 노력을 하는 팀이라고 생각합니다.
항상 상위권에 머물려고 노력하고 우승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. 뭐 딱히 뭐 큰 거는 없고 뭐, 뭐 평소, 평상시처럼 훈련을 하고 있습니다.
안녕하십니까. 화성코리요 코치 김윤범입니다. 저희 화성코리요는 자유로운 분위기 속에서 또 할 때는 집중력 있게 하는 그런 분위기를 만들어내는 것 같습니다.
일단 저희 화성코리요 팀은 스무 살부터 이십 대 후반까지 나이가 다 골고루 있는데, 나이 차이가 큼에도 불구하고 이제 선후배들끼리 잘 챙겨주고 이제 선배들이 아는 게 있으면 후배들한테 많이 알려주려고 하는 것 같고, 서로서로 이제 발전해가는 그런 팀인 것 같습니다.
저희 팀의 강점은 저희 공격력이라고 생각하고 어, 기동력도 다른 팀한테 뒤지지 않는다 생각해서 어, 점수차가 많이 크게 지고 있는 상황에서도 저희가 점수를 더 많이 뽑아서 이길 수 있는 그런 팀인 것 같습니다.
일단 팀 단합이 좋고 경기 안에도 저희가 워낙 개인 기량들이 좋기 때문에 저희가 앞서 나가고 있는 경기나 뒤지고 있는 경기에서도 다 포기하지 않고 한 번 잡은 승기는 절대로 놓치지 않는 팀인 것 같습니다.
어, 지금 날이 많이 더운데 시합하면서 많이 힘들고 좀 뭐 다칠 수도 있고 하겠지만 좀 얼마 안 남은 시즌 잘 마무리해서 좋은 결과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